오늘 반찬은 시금치 나물 무침입니다. 언제 먹어도 맛있는 시금치 나물 함께 만들어 보겠습니다. 마트에서 시금치 한 단을 구매했고요. 큰 냄비를 준비한 다음 물은 오백 리터를 붓고 굵은 소금 한 스푼을 넣은 다음 소금물이 지나면 숨이 죽어서 한 절반 이상으로 줄어듭니다. 네, 삼십 초가 지났습니다. 뚜껑을 열고 한번 뒤집어 줍니다. 위아래를 뒤집어 주시고 이십 초간 뒤집어 준 다음 냉수로 한번 헹궈줘야 되기 때문에 빼내줍니다. 시금치 나물은 일 분을, 일 분을 넘지 않게 데쳐주시는 거예요. 네, 냉수랑 양념 재료로는 마늘 반 스푼, 반 스푼 정도 넣고, 네, 소금 사분의 일 티 이제 조금 넣습니다. 많이 넣으면 짜서 간이 안 맞습니다. 소금은 조금 사분의 일 티 조금 넣고 더 고소해져라. 통깨를 듬뿍 넣어줍니다. 조물조물 잘 묻혀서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. 세팅을 하고요. 식사 시간에 맛있게 즐기시면 되겠습니다. 오늘도 즐거운 식사 시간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